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할렐루야, 안녕하셨어요? 시편 41편 1절에 보면 너희 만민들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말씀이 있죠. 예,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았다고 또 이사야 43장 21절에 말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들 기쁨으로 누구 만나서 기쁨을 막 손바닥을 치지 않습니까? 기쁨의 표현이죠. 그러면서 즐거운 소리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했습니다. 여러분들 손뼉을 치며 우리를 창조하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손뼉을 치며 찬양하시고, 즐거운 소리라는 것은 내면에서 그 기쁨의 그 즐거운 그 감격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손뼉을 치며 즐거운 소리를 내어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영국 빅토리아 여왕이 왕위에 오른 지 얼마 안 돼서 메시아, 그 핸델의 메시아 그 연주회에 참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비서가 여왕에게 귓속말로 여왕 폐하, 대영 제국의 여왕이심으로 어떤 이 여왕의 신분을 생각해서 연주 중에 우리 시민들과 같이 함께 일어나서 이렇게 박수를 치면 안 됩니다. 그때 일어나지 마시고 가만히 그대로 앉아 계시면 여왕의 그 품위가 드러날 것입니다. 이렇게 그 여왕에게 기억하라고 귓속말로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곡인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장엄하게 울려 퍼지는 선율 속에서 이 메시아의 클라이막스인 왕의 왕 주의 주 할렐루야 하는 그 대목에서 이 빅토리아 여왕은 견디지 못하고 일어나서 주님 앞 벌떡 일어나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주님을 찬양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데 우리 전 삶을 향하여 우리 세포 세포가 구원의 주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사야 49장 22절에 보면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의인이 없어서 망했던 소돔과 고모라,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망했던 소돔과 고모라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마지막 시대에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의 도성에 하나님의 찬양의 소리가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울려 퍼질 때 이 도시는, 세상의 도성은 살아나고 우리 영혼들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여러분들 도전합니다. 우리 청년들, 우리 집사님들이 여러분들 곳곳에 나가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증거할 때 이 죽었던 이 세상의 도성들이 살아나고 죽었던 세상의 신들에 사로잡혔던 이 영혼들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청년들과 함께, 우리 집사님들과 함께 저는 그 크리스마스 때 보면은 그 공항이나 극장이나 사람이 많이 있는 그곳에 그냥 관객같이 그리고 레스토랑에 온 손님같이 앉아있다가 전원이 일어나서 그 곳곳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이벤트를 봤습니다. 정말 우리 모두 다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의 대열에 서서 삶의 현장에서 사람을 살리고 도성을 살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어납시다. 찬양합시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침 식사, breakfast를 간단하게 하는 거, 그리고 굉장히 영양가가 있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저는 이 대장이 좀 약해가지고 식사만 하면 화장실 먼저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고통스러웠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것은 이 청국장 가루, 이 된장 가루를 제가 한 3번 정도 먹었는데 금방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에 유익균이 나와가지고 아주 변이 아주 그냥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해피하고, 그리고 이 청국장 가루는 고혈압에도 좋고 또 여러 가지 효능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구글에 찾아보시면 그게 뭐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장에 변비에 또 좋다고 그러시고, 또 설사에도 좋고요. 그리고 이 심장병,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 예방에, 그리고 다이어트에 너무 좋다고 그럽니다. 정말 저는 효과를 봤어요. 3번 먹었는데 제가 효과를 봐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브리즈번에 이게 도착한 지 이제 2달 정도 됐는데, 여기 그 럭키마트 아시죠? 거기에 이게 만 있다고 그럽니다, 지금은. 그래서 지금 럭키마트에 이렇게 도착이 되었는데, 제가 이거를 정말 좋다는 소리 듣고 이렇게 사용하고 싶었는데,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도착이 돼가지고 얼마나 기쁜지. 그래서 제가 아주 그냥 너무 지금 해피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사용 이렇게 드세요라는 그 말이 있는데, 야채 무침에 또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요. 저는 일단 그 요구르트에 섞어서 이렇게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구르트 저번에 먹는 거를 좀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먼저 하루에 두 숟갈, 우리 먹는 그게 두 숟갈입니다. 두 숟갈을 이렇게 수고기 두 숟갈 이렇게 넣으시고, 두 숟갈 요걸 잘 보관을 하셔야죠. 냉장고에 오픈하셨으면 넣으시고 또 미숫가루 같이 드셔도 좋고요. 또 국에 넣을 때도 넣고 좋으시고, 저는 이거를 너무 아까워가지고 요구르트에만 이렇게 한 톨도 가루도 이렇게 허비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요구르트는 그리크 요구르트, 이것도 동량으로 두 숟갈 이렇게 넣습니다. 또 요구르트 많이 좋아하시는 분은 또 듬뿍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또 저는 장에 이런 것이 좀 예민하니까 많이 안 넣습니다. 그런데 우리 허즈번는 <laughs> 많이 이렇게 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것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그 과일이죠. 이럴 때 과일을 이렇게 쓸어서 사과도 넣고 지금 피치도 있고요. 또 이게 뭐야, 포도도 있고 있는 대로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넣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듬뿍 넣고, 여기다가 땅콩 있죠? 섞여 있는 거 여러 가지 혼합된 거 이걸 듬뿍 이렇게 너무 이 땅콩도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주먹, 하루 한 끼에 한 주먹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주먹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아침 식사 이렇게 해서 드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 출하해 보세요. 한번 포만감도 좋고, 요거로만 이래도 식사가 넉넉히 아주 굉장히 배부릅니다. 그래서 바쁜 시간에 아침 시간에 이렇게 해 드시면은 정말 여러분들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너무 좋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과일 있는 대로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고, 땅콩을 꼭 얹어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거는 아주 간단한 그 샌드위치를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곡물빵 아니면 그 뭐죠? 이게 wholemeal. 이렇게 해서 저는 이게 콜스에 있는 거 이렇게 사서 먹습니다. 이 빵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요것만 뜯어 먹어도 그 곡물의 냄새, 그게 아주 참 맛있는데, 요걸 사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먼저 스프레드 바다를 이렇게 바르십니다. 이쪽에 이렇게 바르셔서, 그래가지고 저번에 우리 세미나 할 때 제가 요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물기 없는 걸로만 이렇게 사용해 가지고 했더니 김치냉장고에 넣었더니 일주일도 그대로 싱싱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식구들이 한 3일은 <laughs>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샌드위치 하실 때 여러분들 너무나 잘 하시지만은 이렇게 궁합이 있는 것 같아요, 음식에도. 그래서 저는 오늘 가르쳐 드릴 거는 이렇게 여기 tuna를 이렇게 한 요 정도, 여기 몇 그램인가요? 185g이네. 요걸 한 캔을 떼어가지고 물기를 빼서 이렇게 여기다가 후추하고 소금 약간 넣고요. 마요네즈 조금 넣었어요. 마요네즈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물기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마요네즈 조금 이렇게 부드러우라고, 그리고 또 고소하잖아요. 그래서 후추를 넣고 이렇게 마요네즈를 이렇게 으깬 다음에 먼저 샌드위치, tuna 샌드위치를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데, 이 tuna 샌드위치는 아보카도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tuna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은 치킨을 바베큐 치킨 사다가 살을 찢으셔가지고 그 샌드위치하고 tuna하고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요네즈 넣으시고 후추, 설탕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다 또 원하시면 이거 뭐죠? 마스타드 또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매운 거 넣으시고, 요거는 와일드입니다. 와일드 조금 넣으시면 맛이 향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놓으시면 이렇게 하시고 또 여기다가 이제 햄으로 할 거는 햄으로 할 거는 하고 또 두 개 이게 이 아보카도를 여러분들에게 꼭 여기다 넣으시면 너무 좋은 게 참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 놓으셔가지고 그냥 숟가락으로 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나오죠? 아직 덜 익어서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먼저 tuna를 반대에다가 이렇게 또 tuna 좋아하시는 분은 또 듬뿍 많이 넣으셔도 좋죠. 간단하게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보카도를 이렇게 숟갈로 그냥 똑똑 이렇게 떠내시면은 또 다른 거 뭐 이렇게 다른 것도 칼로 이렇게 안 묻혀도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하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뭐죠? 이 샴페인 햄이고요. 레그 햄 하셔도 되고 좀 이렇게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넉넉히 드셔도 그죠? 이렇게 하셔서 여기다가 이거 마일드 이게 넣으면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아보카도 안 넣으셔도 되고요. 아보카도 넣으셔도 되지만 저는 얘기하니까 간단하고 여기 이제 lettuce거든요. Lettuce를 쓸어서 이렇게 이게 lettuce 이렇게 물기 빼는 기구에다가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놓으시면 네. 지금 조금 쓸어놨더니 근데 이렇게 놓으셔서 간단하죠. 이렇게 하셔서 뭐 이렇게 사각으로 쓸어도 되고 삼각으로 이렇게 쓰셔도 그래서 또 이런 모양으로 Tuna, 이 샌드위치가, tuna 샌드위치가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워 놓을 때 이렇게, 그죠? 네. 저기 이 여러분들 이제 도시락 싸가잖아요. 그러면 하나하나 랩으로 싸세요. 그러면은 이게 오래 보존돼요. 그리고 이렇게 놓으시면은 물기가 없기 때문에 너무너무 저기 도시락을 점심 때 잡수셔도 너무 맛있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아침 식사 이렇게 하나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 두 개 다 하면은 너무 이게 너무 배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날, 이렇게 한 날 이렇게 잡수셔서 이렇게 커피랑 이렇게 부부가 이렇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 그리고 영양가 있는, 그리고 장에 좋은 그런 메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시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